마침 홍콩의 민주화 바람이 거센 가운데 지금 체코 프라하에도 과거 체코 민주화의 그 과정을 이 도로에 그 사진들을 전시를 해놨어요. 그렇군요. 내용은 자세히 한번 읽어보겠지만 1989년 사진들인가 보죠. 내용은 다시 한번 자세히 읽어보겠습니다. 일단 한번 보죠. 어떤 사진들이 있는지. 경찰들이 시위대를 향해 물대포를 쏘고 있죠. 이 사람은 누구죠? 이건 또 뭘까요? 넥타이를 맨 사람을 연행해 가고 있고, 저 컬러 사진은 집을 잃고 쫓겨난 사람들인 것 같은데요. 헌화를 하고 있죠. 인상적입니다. 아마도 교황이 방문을 한 모양이에요. 마이크를 잡고 누군가 얘기를 하고 있고, 언론인인가요? 혼자서 이렇게 외따로 앉아 있군요. 이 체코 경찰들은, 이 구동구권 경찰들은 중공의 경찰들보다 훨씬 기본을 갖췄네요. 인권에 대한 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저 광장, 아마 저 국립박물관인가요? 저 광장 앞으로 가득 메운 시위 인파들. 광화문에 비하면 뭐 한 3분의 1 수준도 안 될 거예요. 예, 최근에 그 10월 3일, 9일 양차에 걸쳐서 현 정권에 대한 비판의식을 가진 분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쏟아져 나왔었죠. 승리를 쟁취한 이후 체코 시민들인 것 같습니다. 저 아래쪽 사사분면에 있는 저 광장을 가득 메운 인파를 보니까 못지않군요. 어마어마한 인파군요. 예, 저긴 어딜까요? 승리를 쟁취한 후에 젊은이들이 차에 타서 얘기를 하고 있군요. 기뻐하고 있군요. 자축하고 있습니다. 이제 체코를 모르기 때문에 뭔 말인지 몰라요. 아무튼 뭔가 protest 하는 거죠.
비트코바치? 뭔 뜻인지 모르겠어요. 비트코바치? 승리인가요? 자, 어떤 거리 행진을 앞둔 사진인 것 같습니다. 이건 뭐죠? 그 밑에 누가 낙서를 했어요. 페이크 뉴스라고? 무슨 뭐 뜻이리? 뭔 뜻일까요? 이런 일화가 있었군요. 네. 광장을 가득 메운 시민들. 누군가 발표를 하죠? 네. 대학 강의장인 것 같은데 뭔가를 얘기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어디 한번 보죠 또. 이건 뭘까요? 교회 아니죠? 성당이고 종이 박스를 가득 쌓아서 이 저항선을 만들고 있네요. 저지선을 만들었고 바리케이트를 쳐놨죠. 저렇게. 이렇게 또 저건 어딘가 교도소인가요? 교도소 담벼락을 둘러서 인간띠를 만들었나요? 그리고요, 뭔가 종이들을 나눠주고 있죠. 유인물을. 이건 뭐죠? 병원인가요? 학생들의 운동인 것 같습니다. 자, 일반적인 가정의 모습인가요? 누구 유명한 사람인가 보죠? 네. 과도 행진. 그래도 굉장히 평화로운 시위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국민의 민중의 목소리가 이렇게 탄압받지 않고 목소리를 내고, 탄압도 했겠지만 작금의 홍콩 그 탄압하는 과정을 비교해 보면은 이들에게서 이번 이 전시 사진에서 뭔가 경찰이 폭력적으로 시위대를 탄압하는 그런 형태의 사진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광부들인가 보군요. 수용소 눈발이 날리는데 아이를 안고 뒤따라오는 저 시위 인원의 모습, 저런 게 이렇게 임팩트가 있었겠군요. 예.
아이들과 함께, 자, 맑은 눈빛의 아이들, 추운 겨울에 체코가 상당히 춥다죠? 그리고 빵집인가 보죠? 식당에서도 뭔가를 붙여놨나 봐요. 네. 자, 바리케이트를 치고 이렇게 가드 행진을 하고 있군요. 네. 이런 게 보기가 좋네요. 예, 자발적인 시민들의 목소리, 어디 기획사 맡긴 현수막들이 아니라 다 일일이 저렇게 이제 나무에다 천을 붙이고 그 천에 주장하는 바를 적어서 이렇게 나오고 있죠. 체코 국기를 들고 나오고, 야권의 지지자인가, 야권의 당수인가요? 이렇게 군중들을 향해 손을 흔들고 있네요. 자, 광장을 가득 메운 시민들, 대량 생산하고 있나요? 저 빵이죠? 이들에게 이런 기억이 있군요. 민주화의 기억. 근데 굉장히 평화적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아주 어떤 그 평화적인 시위 모습인 것 같습니다. 체코의 민주화는 유혈 혁명이 아니라 이렇게 평화적인 방법으로 달성이 됐나 봅니다. 자, 어떤 여성 연사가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또 V를 그리고 있고, 기자들은 뭔가를 흐뭇한 미소를 띠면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 뒤에는 경호원인 것 같아요. 네, 이제 다들 환하게 웃음 짓고 있는 걸 봐서는 나로드니 디발드로? 사람 이름인가요? 야권 지도자인가요? 이렇게 혁명을 완수한 이후 기뻐하는, 승리를 자축하는 그런 사진들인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배열을 시간순으로 이렇게 사진 정리를 해놨겠죠? 자, 글을 알면은 더 좋겠지만, 그렇군요. 네, 길거리에 이렇게 페인팅을 해서 자신들의 주장을 알리고 있군요. 근데 어디에도 어떤 폭력적인 어떤 그런 모습이 발견되지 않네요. 얘들은 좌경 세력이 한 게 아닌가 봐요. 순수 민주화. 아무튼 좌경 세력이 끼면은 폭력적으로 변질되죠. 그렇게 돼서 어떤 문제가 있는데 여기는 굉장히 평화적으로 시위를 하고 있어요. 홍콩과 비교하니까 먹먹하군요. 이렇게 유럽은 평화적으로 민주화에 성공했는데 도대체 2019년, 2020년, 20년을 다 지금 맞이하는 이 시점에 어떻게 그렇게 자유를, 오로지 자유, 자치권을 원하는 사람들을 그렇게 탄압할 수 있는지 정말 이건 시대사적으로 퇴보라고밖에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이게 마지막 사진입니다. 예, 저분이 체코의 수장인가 보죠. 네, 길 걷다가 체코 민주화의 역정을 담은 사진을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놔가지고 한번 담아볼 수 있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여기 사진이 몇 건 더 있군요. 네, 쭉 같이 보겠습니다. 또 완결되게 봐야죠, 전부. 체코 전 대통령인가요? 체코 어떤 시스템인지는 모르겠네요. 아주 환한 미소로 정권을 잡은 것 같아요. 기뻐하는 모습이 지속적으로 눈에 담깁니다. 이전의 그 동상들, 이전 독재자들의 동상을 철거하는 모습이군요. 이렇게 좀, 이 목을 댕강 이렇게 제거해가지고 군중들이 기뻐하거나 이런 건 없네요. 이 사람들이 상당히 rational한 사람들이네요. 막 군중의 폭주, 광기 이런 스타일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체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그 흔적을 용역을 통해 가지고 지우고 있습니다. 예. 아랍이라든지 그런 데 가면 어떤 군중들의 광기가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은 안 보이네요. 굉장히 평화적으로 민주화가 된 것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저런 소비에트 스타일은 다 지우고 있죠. 예.
다 페인팅해서 지우고 있고, 러시아 문양, 소련방, 소연방, 소비에트 연방 문양들도 저게 낫과 망치인가요? 예, 그것도 지우고 있고, 어떤 증거물을 복원하고 있나요? 이거는 종이들을, 불에 타다만 종이들을 붙이고 있죠. 예, 다들 아주 기뻐하고 뭔가를 기리는 듯한 촛불을 어딘가에 나무 박스에 담고 가고 있네요. 체코 사람들이 굉장히 수준이 있다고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격조가 있군요. 시위를 해도. 왜 이렇게 광기 어린 군중, 정말 참 문제의식을 가져봅니다. 홍콩도 아마도 탄압을 하는 반작용으로 그렇게 시위대가 이제 어떤 폭력투쟁 노선을 폭력투쟁을 하고 있나요? 과도하게 탄압을 하고 하니까 어떤 저항력이 발동되는 거 아닐까요? 홍콩 같은 경우는? 글쎄요. 이렇게 평화적으로 시위를 하고 민주주의가 쟁취된 사례를 제가 오늘 처음 알았네요. 이런 케이스가 있었군요. 이렇게 투표를 하죠. 이런 좋은 케이스가 또 있었던 거 봅니다. 대한민국도 나름은 평화적으로 정치가 됐다고 볼 수 있지만, 글쎄 그 전 단계는 또 심각했었죠. 자, 이 정도로 찍어볼까 합니다. 예, 이렇게 길거리에 이렇게 사진들이 전시가 돼 있었어요.